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자, 특례보금자리론 금리가 높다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래서 결국 0.5%포인트를 인하했다고 합니다. 최저가 연 3.25라고 하는데 다 3.25라는 건 아니겠고 한번 내용 볼게요. 자, 시중은행이 취급하는 주담대와 비교해서 금리가 높다는 비판이 쏟아지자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예정보다 금리를 0.5 낮춰서 특례보금자리론 신청을 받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0년, 15년, 20년, 30년, 40년, 50년 대출이 있고 일반형과 우대형이 있는데 4.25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우대형도 4.15다. 이렇게 해서 아낌 2 같은 경우에는 일반형이 연 4.15에서 4.45, 우대형 같은 경우에는 4.05에서 4.35, 그래서 4% 초반대까지 떨어졌고, 여기서 우대금리를 적용받는다면 조금 3.25까지 내려갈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금리를 일반형 연 4.25에서 4.55, 우대형 금리를 4.15에서 4.45를 각각 적용해서 1월 30일부터 신청 접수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서민 실수요자의 이자 부담이 빠르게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 내 집 마련의 도움을 돕고 대출금 변동 위험을 줄여주기 위해서 내세운 정책이다. 1년간 한시적으로 운영되고요. 소득 제한 없이 주택 가격이 9억 원 이하라면 최대 5억 원까지 대출을 빌릴 수 있어요. 근데 DSR은 안 더라도 DTI가 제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DTI도 조금 계산을 해 보셔가지고 내가 얼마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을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택가격 9억 원 이하, 그 다음에 소득 제한 없는 일반형의 경우 4.25 10년부터 4.55 50년 금리를 적용하며, 주택가격 6억 원 그리고 소득 1억 원 이하의 우대형 경우 0.1%포인트 낮은 4.15에서 4.45예요. 그리고 인터넷을 통한 전자약정 방식이 아낌 2인데 이거를 신청하면 추가로 0.1 금리가 할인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다 이걸 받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자, 저소득 청년 0.1, 신혼가구 0.2, 사회적 배려층 0.4 등에 대한 우대금리까지 감안을 하면은 중복 적용이 된다고 가정했을 때 최저금리는 3.25에서 3.55까지 떨어지니까 제일 낮게 받으면 3.25다. 근데 이렇게 다 받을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주담대를 특례보금자리로 갈아타고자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이 비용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기존 주담대 중도상환 수수료는 면제한다고 합니다. 특례보금자리론도 중도상환 시 이 중도상환 수수료를 부과하지 않는다. 그래서 대출 신청은 30일 오전 9시부터 이 주금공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 주택금융 이 앱을 통해서 가능하며, 그 다음에 스크래핑 서비스 및 행정정보 이용에 동의하면 별도 서류 제출 없이 대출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온라인 대출 신청이 어려운 경우 SC제일은행 창구를 통해 신청하면 된다고 합니다. 다만 이 경우 아낌이 금리 할인 이후 인터넷으로 한 0.1%포인트 적용은 받을 수 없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이 물론 난 전월세 평생 살 거야, 집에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물론 집이 언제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점점 기회가 다가오고 있는 건 맞아요. 물론 이렇게 바닥을 딱 찾아가지고 이때 집을 살 거야 하시는 분들이 되면 좋겠지만 이게 어렵습니다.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죠. 그래서 이 내려가고 있는 시점 중에 내가 상황이 돼서 내가 만족하는 금리와 내 월급으로 조금 감당이 가능한 수준이다. 7, 8%는 당연히 힘들겠지만요. 3, 4% 정도의 내가 9억 원짜리 사는 것도 아니고 한 2, 3억 원 정도의 집을 사고 싶다. 내 가족들과 좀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싶다. 맨날 전월세 다니는 거랑 집주인이랑 싸우는 것도 싫어. 내 집 마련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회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가능한 자금선 안에서는 조금 또 내 집 마련하시는 것도 괜찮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